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작년에 제가 지네 먹방을 했었습니다. 왕지네가 아닌 홍지네를 잡아서 먹었었거든요. 이 왕지네를 못 잡아가지고 정말 너무 아쉬웠는데, 제가 올해는 이 왕지네를 잡으려고 지난 장마철부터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야 드디어 이 야생 왕지네를 제가 트랩을 설치하지 않고 직접 잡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네 잡을 수 있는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최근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얘네가 나올지 안 나왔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지네를 찾아 나서 볼 건데, 지네들이 또 비가 많이 오면 땅속에 박혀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곤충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바로바로 챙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버들하늘소다. 버들하늘소. 와, 나한테 온 거야? 야야야야, 야마. 데려가달라고 아주 발악을 하네. 도망칠 시간 3초 줄게. 3, 2, 잡았다. 버들하늘소 진짜 부들부들하고 맛있거든요. 크기가 굉장히 크죠? 턱도 굉장히 날카로운 편이에요. 이거 챙겨놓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거의 불빛에 유혹되듯이 날라와가지고 저한테 잡혔는데 지네 찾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집중해서. 마을 민가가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큰 소리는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무시는데 방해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사슴벌레 암컷 같아요. 이 흙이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어떤 <laughs> 사슴벌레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톱사슴벌레로 추측이 됩니다. 얘는 따로 잡지 않을게요. 가로등이 있으니까 이쪽에 유인돼서 왔구나. 지네를 잡으려면 이런 벽면을 잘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 벽이 축축해가지고 아마 오늘 뭔가 목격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마리 정도만 나와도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는데 발견하는 순간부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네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잡아야 돼요. 네, 여러분들 보통 지네들이 요런 데 많이 살거든요. 직벽 쪽에 지네들이 많이 서식을 하는데, 어우, 곱등이다. 이거는 곤충이 아니라 사탄의 가래 같은 거예요. 이런 건 절대 먹으면 안 돼. 개극혐이야. 바퀴벌레랑 동일한 수준으로 보거든요. 저는 쉽게 쉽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뭐든지 사람 일이 쉽게 쉽게 풀리는 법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원래 요런 데 되게 많아야 된단 말이지 분명히. 얘들아, 밥 먹을 시간 됐지 않니? 아, 여러분들 어디서 이렇게 생선 썩은 냄새가 계속 나나 했더니 여기 누가 <laughs> 병어를 버려놨어요. 통장벌레랑 곱등이가 꼬여 있습니다. 오, 지금 곱등이 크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네가 이렇게 안 나와가지고. 지네는 요런 돌밭 밑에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요런 데에서 또 비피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너무 슬프네. 나 여기 2시간 달려서 왔는데 야밤에 이런 데 혼자 올라니까 아주 그냥 등에서 식은땀이 줄줄 나네. 근처에 민가가 있으니까 제가 여기 왔지. 안 그랬으면 여기 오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무서워가지고. 안 그랬으면 안 오지. 이거 큰일 나려고. 사실 오늘 제가 여기를 택한 이유는 재작년에 여기서 굉장히 많은 수의 지네를 봤었거든요. 시기상 아직 조금 이른가 봅니다. 최근에 비 오면서 얘네가 땅속으로 burrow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노래기 같은 조그마한 지네들은 밖으로 돌아다니는 게 보이는데 왕지네들이 전혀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실패를 하고 가야 되는구나. 이러면 안 되는데 타격이 너무 큰데. 야, 많이도 필요 없어. 딱 한 마리만 나와주라, 왕지네. 와, 광대버섯인가? 뭔가 손도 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자, 이건 돌 밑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뒤집어 볼게요. 한두 마리 정도 보이고 안 보이는 이 정도면 상관이 없는데 아예 지금 없는 거잖아요. 얘네가 일제히 어디 숨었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저 앞에 대벌레 한 마리 있거든요. 네, 일단 저거라도 잡아야 되니까 일단 요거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나무를 닮아서 대벌레인지 나뭇가지를 닮아서 대벌레인지 일단 대벌레 한 마리 잡았는데 요거 일단 챙겨갈게요. 네, 여러분들 여기 버들하늘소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요거 가져갈게요.
잡았다. 지네가 없으니까 너라도 가자. 버들하늘소를 지금 최대한 많이 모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대상으로 삼는 생물은 원래 잘 안 나오는 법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여기 대벌레 한 마리 더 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바운스 타면서 제가 잡아줄게요. 예. 잡았다. 사이즈가 크네. 자, 이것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네라고 하기 진짜 애매한 친구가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지네는 지네입니다. 이거 먹으러 온 건 아니야. 컨텐츠 소비하지 않고 얘는 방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아이, 떨어져. 아, 이게 왕지네였으면 바로 잡았을 텐데 저거 먹으러 온 건 아니지. 내 자존심이 있지. 그래도 내전박이 손장벌레들이 엄청 많네 여기. 오, 톱하늘소인가? 엄청 크다. 하늘소 종류인데 이게 무슨 하늘소인지 모르겠네. 버들하늘소 암컷 같거든요. 버들하늘소 암컷 같은데 해목이 지금 잔뜩 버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주변 돌아보면은 하늘소 좀 실컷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공중분해돼서 확 하고 날라왔는데 톱사슴벌레입니다. 톱사슴벌레. 아, 지네 잡으러 왔다가 별걸 다 보네. 물리면 아픕니다. 생각보다 아파요. 아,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장갑 끼고 있는데도 아파. 야, 빨리 나, 빨리 나. 아, 또 깨물어. 야, 이리로 가, 일로 빨리 가. 붉은 몸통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왕바구미라고 아세요? 이 왕바구미가 우리나라 곤충 중에 가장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다고 소문난 녀석인데, 이 오죽하면 시침핀을 벤치로 자꾸 뚫어도 잘 안 뚫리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이 친구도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딱 카메라를 켰는데 지렁이 같아 보이잖아요? 육상 플라나리아라는 겁니다. 이거 먹어달라고 하셨던 분들 계시는데 테트로도톡신을 가지고 있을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섭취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지렁이랑 다른 점은 머리 쪽을 보시면 저렇게 배의 단 모양처럼 앞쪽이 굉장히 둥근 형태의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장마철에 처음 방문했을 때는 지네를 조그마한 거 한 마리밖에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에 와서야 한 번 더 이 지네를 잡아보겠다고 같은 장소로 출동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어떻게 지네를 잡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네 한번 잡아볼 건데요. 과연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네는 보통 이런 흙벽 쪽에 굉장히 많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 밤이 되면은 이 친구들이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서 이렇게 밖으로 기어 나와 있거든요. 지네를 발견하면 맨손이 아닌 이 핀셋을 사용해서 지네들을 잡아줄 거예요. 지네는 아니고 여기 참개구리가 있네. 참개구리가 여기 한 마리 있고 이쪽에도 한 마리 있습니다. 야, 너네 도망 안 가냐 근데? 야, 도망칠 시간 3초 줄게. 3, 2. <laughs> 지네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네 찾다가 유혈목인지 능구렁인지를 한 마리 발견했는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괜히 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저거. 야, 너네 빨리 안 도망치면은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쟤가 먹겠다. 야, 빨리 도망쳐라. 자, 지네를 찾아봅시다, 여러분들. 여치 종류네. 한번 잡아볼게요. 도망칠 시간 3초 줄게. 3, 2. 아이, 놓쳤다. 오케이. 베짱이 종류거든요, 여러분들. 베짱이. 일단 오늘 지네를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이 베짱이 한번 킵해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짱이는 지네 한 마리 잡는 대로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지네를 한 마리라도 잡으면 대상종이 아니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바로 방생해 줄 겁니다. 지네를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많이 보일 때는 한 번에 쫙 보이고 없을 때는 이렇게 아예 안 보이기도 하거든요. 찾는데 오늘도 뭔가 애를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듭니다. 쉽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힘들게 찾으면 그만큼 또 의미가 있는 거고, 쉽게 찾으면 또 그만큼 또 재미가 있는 거고. 돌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지네.
야, 여기 톱사슴벌레들이 산란을 엄청 많이 했구나. 톱사슴벌레 뿔이 여기 되게 많네요. 지네 솔직히 말하면 많이 잡을 필요도 없거든요. 한 2마리에서 3마리 정도만 잡으면 아주 적절한데, 왜냐하면 많이 잡아봤자 이게 지네는 약용으로 쓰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맘대로 되나? 오늘 한 마리만 잡아도 대박이겠는데? 지네요, 지네, 지네, 지네. 야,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와, 진짜 빨라. 안돼, 안돼, 일로 나와. 와, 와, 엄청 빨라. 와, 레드렉이거든요, 여러분들. 와, 되게 잘 도망간다. 야, 도망칠 시간 안 줄 거야, 너. 바로 잡는다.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안 잡히네. 와, 잡았다. 자, 여러분들 지네 잡았어요. <laughs> 와, 여러분들 이게 제가 오늘 찾아온 왕지네입니다. 왕지네. 와, 여러분들 사이즈 크기 보이세요? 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와, 독니보소, 독니보소. 빠르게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냄새 맡기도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큰 거 잡힐 줄 몰랐어. 일단은 바로 통에 킵해놓도록 할게요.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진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낙엽 사이사이로 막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집중해서 찾아볼게요. 다른 거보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커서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원래 요런 데를 살펴보면 한 두세 마리씩 보이고 그러는데, 네, 오늘은 딱히 그 모습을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운 좋게 한 마리 발견한 게 지금 대박인 것 같아요. 아까는 산비탈 쪽에서 나왔는데 이번엔 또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게 없어. 요런데 사이사이가 전부 다 지네 굴이거든요. 저런데 고개 빼꼼 내밀고 있고 요런 친구들도 가끔씩 있는데 얘네가 피딩 타임이 아닌가 봅니다, 아직은. 그래도 방금 전에 한 마리 돌아다니던 걸 잡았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한번 움직여 볼게요. 싹 하고 기어가는 친구들 딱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트랩을 묻어야 되나? 트랩 묻어두면 의외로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는 친구가 보일 정도면은 의외로 개체수가 많다는 거거든요. 와, 여러분들 말지렁이 사이즈 보이세요? 제가 대상종 아니면 잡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와, 말지렁이가 사이즈가 거의 뭐 M 사이즈인데 이거? <laughs> 엄청 크네. 와, 어떻게 이렇게 크냐? 오늘 대상은 아니니까 보내줄게요, 여러분들. 오늘 대상은 지네입니다. 지네. 지네 한 마리 잡자마자 배짱이 잡았던 거 바로 방생했거든요. 저는 지극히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네 아니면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광택 보이길래 지네인 줄 알았잖아. 멀리서 참개구리가 이렇게 땅에 박혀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멀리서 광택 보고 지네인 줄 알았거든요. 딱히 건드리지 않을게요. 저거 참개구리 치고 굉장히 작은 편이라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기회 몇 분 안 남았다. 너네 안 나오면 나 이제 중간에 집에 갈 거야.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기회 준다. 빨리 나와라. 지금이 거의 막차 시간이거든 얘들아. 지네 한 마리 찾았습니다. 한 방에 잡아야 됩니다. 야, 도망치기 3초 줄게. 3, 2, 잡았다. 여러분들 지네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나무더미 옆으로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독니 보이세요 여러분들? 독니로 저 핀센 물고 있는 거 보이세요? 와, 진짜 살벌합니다. 자, 왕지네 두 마리째 들어간다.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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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튕겨나갔어. 들어간다. 두 마리째 왕지네 잡았습니다. 여기서 지금 먹이 활동하려고 요 나무 근처를 막 배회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먹이 활동하고 있는 저한테 잡힌 거거든요. 운명도 참 기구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총 두 마리의 레드렉 왕지네를 잡았는데요. 크기가 어마무지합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밖으로 기어 나올까봐 너무 무섭다. 여러분들 그래도 사나이 자산먹보 쫄아서 되겠습니까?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it's so dangerous. 솔직히 말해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냄새를 못 맡겠어요, 진짜. 지네 배면을 보시면은 독니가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들. 이렇게 굉장한 크기의 독니를 가지고 있는데 저거에 물리면은 타들어가는 그런 작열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절대 까불면 안 돼요. 올해 드디어 이렇게 왕지네를 채집해서 먹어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맛있는 지네 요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 지네 두 마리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왕지네 잡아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이 왕지네를 이용해서 삼계탕을 한번 끓여볼 겁니다. 지네를 약용으로 사용할 때는 10마리 단위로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오늘 2마리밖에 못 잡아왔잖아요. 토종 닭 한 마리에 10마리의 지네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2마리의 지네를 삼계탕에다가 넣어서 밸런스를 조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네를 말려주는 작업을 걸쳐야 되는데 바로 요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지네를 건조할 작업 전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대나무 산적꼬지 사용해서 스티로폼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놨는데 이 상태로 이제 햇볕에 이틀에서 3일 정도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약 2박 3일 동안 지네를 잘 말려줬습니다. 지네 안쪽에 수분이 조금 남아있을 텐데 프라이팬에 구워가지고 완벽하게 수분을 날려줄 거거든요. 다리랑 독니 쪽에 알러지를 유발하는 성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리랑 독니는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삼계탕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다가 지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앞뒤로 뒤집어줘가면서 완전 바싹 마를 수 있도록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지네가 타면 안 돼요, 여러분들. 두 마리의 지네를 잘 구워줬고요. 한 마리는 제가 다리랑 독니를 제거를 해서 왔습니다. 그냥 사람이 이렇게 갖다만 걸어도 사람 살에 이렇게 걸릴 만큼 다리 끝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이 부분이 나중에 먹을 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대요. 다리를 전부 다 잘라내는 게 아니라 끄트머리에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들만 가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다리에도 약효가 있기 때문에 다리를 전부 다 잘라버리면 안 되고, 다리는 사실 잘라내는 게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지네의 독니가 사실 이빨이 아니라 다리거든요, 여러분들. 혹시나 목이나 편도 이런 데에 찔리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거를 하고 먹는 게 좋고, 머리 쪽에 있는 독니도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줄 겁니다. 두 마리의 왕지네를 깨끗하게 말리고 구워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삼계탕 끓여보도록 할게요. 삼계닭 안에 재료를 채워 넣어줄 건데요. 가장 많은 논란이 이 삼계닭 씻냐 안 씻냐잖아요. 저는 씻습니다. 저는 씻는 이유가 안쪽에 내장 그 피찌꺼기 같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깔끔하게 씻어내는 편이고, 마늘 먼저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오늘의 주인공 왕지네도 한 마리 넣어줍니다. 들어간다. 대파 2개, 왕지네 한 마리 더. 남은 대파로 확실하게 메워주고 나서 다리는 양쪽 다 꼬을 필요 없이 한쪽만 꼬아주면 되는데 다리를 꼬아주고, 집에 산적꼬치 있으시면 안 꼬은 쪽 다리에다가 일자로 꽂아서 몸통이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정적으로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메인 약재가 지네기 때문에 황귀라든지 이런 별다른 약재를 넣지 않을 겁니다. 백후추 한 20알 정도 먼저 넣어주시고요. 들어간다. 멤버십 회원 제킴님이 선물해주신 청귤청인데 한방 재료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 있거든요. 청귤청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자, 이제 뚜껑 닫고 50분 동안 푹 삶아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닭이 잘 삶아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거 완전 진국이겠는데 진짜 너무 설레이는데요 여러분들. 약 20분 정도 더 삶아줘야 되거든요. 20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잘 익은 삼계탕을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별달리 특별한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여러분들. 자, 한번 건져볼게요. 예, 국물을 와, 죽인다 죽인다. 위쪽으로 송송 썬 대파 이렇게 딱 올려주면 완성. <laughs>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왕지네로 만든 왕지네 삼계탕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다리부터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제대로 잘 익었거든요 여러분들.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네가 들어가면서 이 삼계탕 맛이 변했냐 안 변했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바로 한 입 먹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향이나 이런 건 나지 않아요 의외로. 어서와요. 야, 조금씩 가자, 조금씩. 다른 맛이 느껴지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 평소에 먹던 삼계탕이랑 비슷하거든요. 김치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너무 맛있는데? <laughs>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국물. 진해 향이 올라오거나 이런 건 없는데 국물빛이 조금 평소보다 녹색으로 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하거든요. 미세하게 쓴맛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미세하게 씁쓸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맛을 좀 디테일하게 느끼려고 소금도 안 치고 후추도 안 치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냥 너무 맛있는 삼계탕 맛이 나는데? 이 안쪽에 있는 지네를 한번 빼볼게요. 그렇게 해서 먹어봐야지 맛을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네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네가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의 지네가 이렇게 안쪽에서 나왔습니다. 일단은 요거 한 마리부터 바로 다이렉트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알기로 이 지네의 맛은 씁쓸하거나 매큼한 맛이 난다고 했거든요. 일단 냄새는 확실히 매운내가 확 하고 올라옵니다. 매운내가 확 하고 올라오고 쓰면서도 매운 향이 확 올라오는데 입안에 넣고 씹었을 때는 어떤 맛을 낼지 전혀 모르겠죠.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요. 자, 한번 씹어볼게요. 아, 이게, 와, 이게. 자, 여러분들 이 지네 맛은 일단 가장 지배적으로 나는 향은 나무 썩은 향이 제일 많이 나요. 사슴벌레나 아니면 장수풍뎅이 유충들이 먹는 그 나무 톱밥의 냄새가 나면서 씁쓸한 맛이 올라오는 듯 하다가 생각보다 쓴맛은 많이 없습니다. 나무 곰팡내랑 되게 신선하지 않은 갑각류의 껍질을 같이 씹어서 먹는 느낌? 막 심각하게 역겨운 맛이 나거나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비린내라고 표현하기도 조금 그렇고 나무 곰팡내랑 갑각류 껍질 섞여있는 냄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거나 맵거나 이런 맛은 생각보다 입안에서 많이 나지 않아요. 맛있어 맛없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맛있진 않아요. 맛있진 않은데 요 지네가 신경통에 진짜 좋다고 합니다. 관절이랑 신경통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뭉친 피, 어혈을 많이 풀어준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뭉친 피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 뭉친 피랑 활성산소가 많은 제 몸에 꼭 먹어줘야 되는 그런 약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먹었는데 흩어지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임산부분들은 드시면 안 된다고 하네요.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을 수 있어 없어 라고 물어본다면 거뜬히 먹을 수 있어요. 엄청 심각하게 역겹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지네를 먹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닭다리보다 닭가슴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닭가슴살이랑 지네 한 마리랑 김치 이렇게 해서 삼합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고 나니까 용기가 그냥 거뜬히 생겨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서 와요. 여러분들 원래 진짜 명약은 씁쓸름하지만 못 삼킬 정도로 쓰진 않거든요. 지네는 명약인 것 같습니다. 닭가슴살이랑 김치랑 같이 삼합해서 먹었더니 특유의 역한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재료들이랑 조화가 잘 됐어요. 한 번 더 잡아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는 트랩을 이용해서 한번 잡아봐야 되겠는데요. 저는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촬영 끝났다고 해서 이렇게 귀한 거 남기면 벌 받거든요. 처만 남기고 전부 다 뼈리해 버렸습니다. 와, 진짜 몸보신 제대로 한 느낌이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왕지네 잡아다가 아주 맛있는 왕지네 삼계탕 한번 끓여서 먹어봤는데요. 다음에는 트랩을 이용해서 10마리 잡아가지고 진짜 토종닭이랑 같이 먹어봐야 되겠어요. 지네 자체를 먹어보니까 그렇게까지 맛이 강한 친구들도 아니었거든요. 다음부터는 좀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입안에 남아있는 이 지네 삼계탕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는데요. 집 앞 편의점에서 이제 더 이상 콜라를 1+1을 안 하더라고요. 사이다 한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 딸기초코님이 선물해주신 머그컵에다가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이다 한 잔 어서와요. 뭔가 이게 좀 아쉬워, 사이다는. 와우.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9월 21일부터 22일 양일간 경기도 수원 매스에서 진행되는 코리아 애니멀 포럼에 자산먹보가 부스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제 첫 팬사인회도 진행되고 제 개인 굿즈도 판매될 예정이니까요. 시간 있으신 분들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